와, 이건 찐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쌈하고 싶은 남자 삿갓유통의 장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곧 있으면 복날이죠. 그래서 맛있는 보쌈을 만들 건데 그냥 보쌈이 아니라 저희 쌍화다방을 이용한, 쌍화차를 이용한 맛있는 보쌈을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메인이 되는 수육용 목살, 그 다음 통후추, 맛술, 대파, 통마늘, 그리고 가장 또 하나의 핵심인 저희 쌍화다방의 쌍화차, 그 중에서 프리미엄 제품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맛있게 삶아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은 대충 고기가 잠길 정도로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먼저 이제 고기를 넣기 전에 대파 싹둑싹둑, 통마늘 한 열 쪽에서 열다섯 쪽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그냥 준비된 거 다 넣을게요. <laughs> 자, 통후추도 그냥 느낌 있게 이 정도. 맛술, 맛술도 한번 쓱. 메인이 쌍화다방 프리미엄 제품 좀 확실히 맛을 느끼기 위해서 다섯 번 넣을게요. 다섯 번. 준비된 재료를 다 투하했습니다. 자, 고기 핏물을 가볍게 키친타올로 톡톡. 자, 이렇게 준비된 고기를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끓이기만 하면 끝입니다. 쉽죠? 불 켭니다. 일단 먼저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강불, 중불, 약불로 이렇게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거든요. 한번 열어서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자, 보쌈이 아주 맛있게 잘 삶긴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방보쌈이라 그런지 겉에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것 같고, 일단 잡내는 합격인 것 같아요. 전혀 잡내가 안 나요. 음, 고기 부드러움도 합격. 진짜 맛있어요. 쌍화차로 한방 보쌈 맛이 난다. <laughs> 어, 내가 그냥 보쌈이 먹는 게 아니라 좀 건강한 보쌈을 먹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는 정도의 풍미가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제가 김치에 싸서 이렇게 자 먹어볼게요. 이건 찐이다. 어떻게 이렇게 잡내가 안 날 수가 있을까 생각해봤더니 이 쌍화차 안에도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약초들이 고기를 더 부드럽게 해주는 것 같고 잡내도 하나도 안 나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맛있는 한방 보쌈을 만들어 봤는데 이거는 여러분 꼭 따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건강한 보쌈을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삿갓유통의 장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